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네코 골드 그레이비 참치 가쓰오부시 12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습식 사료로 사랑스러운 고양이에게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를 선물하세요. 17% 할인 혜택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우리 댕댕이를 위한 부드럽고 맛있는 더독 닥터소프트 사료. 양고기와 감자의 환상적인 조합으로 온 가족 강아지에게 찰떡이에요. 3kg 넉넉한 용량에 기분 좋은 사은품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소프트 사료와 맛있는 간식, 거기에 황태 1kg까지. 아침애 사료와 함께 댕댕이의 건강한 아침을 열어주세요. 샘플 사료 증정으로 더욱 특별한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강아지를 위한 특별한 선물. 펫슬레이 소프트 기능성 사료, 칠면조 맛 2kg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식감으로 소화도 돕고 건강까지 챙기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반려동물에게 부드럽고 맛있는 식사를 선물하세요. 아스쿠 펠리쿠치나 소프트 사료와 맛있는 간식 2종, 덴탈껌까지 3kg 대용량의 연어 맛으로 더욱 건강하고 즐거운 식사를 만들어주세요.